예, 영상을 시청 및 청취해주시는 모든 분들 안녕하십니까? 예, 지난 시간에 강력한 진에 생겨나고 있는 복음 전파와 또 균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그죠? 그러면서 이스라엘을 둘러싸고 있는 강력한 진이 A라고 쳐보겠습니다. 이게 이스라엘이고 강력한 진이에요. 그죠? 여러 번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그죠? A라는, 그러니까 강력한 진이요. A가 B로, 네, 여기가 이스라엘이 있으면은 뭐 이런 식으로, 그죠? 이러한 식으로 되어가고 있다 했죠. 네. 기독교 복음화율이 A에서 B로 점점 바뀌어가니 이에 맞춰서 세상에서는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기독교 핍박 국가 리스트 top 10에 속하는 나라들이면서 동시에 이스라엘을 둘러싸고 있는 철벽에 균열이 생기고 있다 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큰 덩어리가 이란, 그리고 그 옆이 아프가니스탄입니다. 요 근래 기독교 복음화율 1위와 2위를 나란히 하는 국가들이죠. 그죠? 1위 아프간, 2위 이란, 뭐 이렇습니다. 제가 저번 방송에 1위를 이란으로 얘기를 했었는데, 순위가 1위가 아프간, 2위 이란, 이렇습니다. 근데 사실 막 둘이 1, 2위를 막 이제 번갈아 가면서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만큼 부흥이 또 기독교 복음화율, 개종 비율이 굉장히 높다는 얘기죠. 그죠? 자, 그래서 이게 이제 이렇게 둘러싸고 있는 원이 있다고 했었고, 그죠? 철벽을 치고 있는 이스라엘을 둘러싸고 있는 반경 5,000km의 원이 강성 이슬람 국가들. 그리고 이 빨간색은 top 10이지만 그렇다 그래가지고 top 10에 안 들어가는 나라들도 여기 보면은요, 기독교인의 핍박이라고 나와 있죠. 그죠? 그리고 매우 높고 높습니다. 노란색이라 그래가지고 혹은 주황색이라 그래가지고 기독교에 대해서 적대적이지 않다라고 말할 수 없는 거죠. 그죠? 기독교를 핍박을 하고 기독교를 배척하고 있는 나라들입니다. 단지 10개국이 굉장히 센 기독교 배척국가, 핍박국가인데 그 핍박국가에 해당이 되는 이란과 아프간이 개종 비율이 높아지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제가 이제 뭐 터키 이야기도 했었고, 뭐 이란 이야기도 말씀드렸고, 잠깐 사우디 이야기도 했고, 시리아 이야기도 했고, 뭐 이런 이야기들을 했었습니다. 그죠? 자, 1위 아프간, 2위 이란, 뭐 이런 식인데요.
옛날에는요, 아프간의 탈레반이, 탈레반이라고 아시죠? 예. 아프간의 탈레반이 기독교 선교사들이 선교해도 놔두었다고 합니다. 거긴 자신감이 있는 거죠. 니들이 그래 본들 어차피 예수 안 믿는다 라는 자신감이 있었다라는 것인데, 요새는 탈레반들이 사냥을 하러 열심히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이렇게 가다가는 다 믿게 생겼거든요. 예, 이렇게 가다가는 다 예수님 믿게 생겨가지고 그것을 막으려고 열심히 달린다라는 겁니다. 이 두 나라 말고도 이스라엘 주변국들에 일어나는 복음 전파로 인해 일어나는 어떤 균열 때문에, 그런 균열 때문에요. <clears throat> 이 A에서 B로 가고 그러다 보니까 이 C의 모습은 어떻게 되어가고 있냐면은요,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여기 이제 벽을 더 강화시키는 쪽으로 막 이런 식으로 A에서 B로의 이동이 C로 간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여기를 더 강화시키는 쪽으로 막는 거죠. 저런 공백이, 이런 공백이 여기 이렇게 생기기 시작을 했을 때, 이런 이제 공백, 균열 때문에 인해 가지고 여기가 뻥뻥 뚫리기 시작해지기 시작할 때, 이런 공백이 생겼을 때 외부에서 힘을 실어주면 균열이 조금씩 조금씩 무너지다가 어느 한계치를 넘어가게 되면 꽝 뚫려버릴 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여기가 이제 뭐 제2의 벽, 제3의 겹을 쌓는다라는 생각을 해본다라는 겁니다. 제2의 혹은 제3의 겹을 쌓는 것 같지 않으세요? 제2의, 제3의 겹을 쌓는 거죠. 왜? 막아야 되니까요. 자, 이 지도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실제로 기독교 핍박 국가들 옆에 닿아 있는 나라들 중에 가장 눈에 띄는 나라는요, 단연코 중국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최근에 주석인 시진핑이 헌법을 개정을 하면서 독재 체제로 완전히 돌아섰죠. 예. 그리고 주석을 평생 할 수 있게끔 법도 개정을 했습니다. 죽을 때까지 해먹겠다, 뭐 이런 방향으로 틀었는데, 이는 중국의 역대 주석들도 한 적이 없는 일입니다. 그리고 분명 반기독교 정서로 가고 있죠. 그렇죠? 실제로 예전에 비해 점점 추방되는 선교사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하교회에 대한 핍박 또한 아주 조직적으로 자행이 되어가고 있죠. 이게 우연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미국과 중국 간의 갈등이 이전보다 더 고조되어 가고 있죠. 여기에 북한과 대한민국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이미 느끼시겠지만 요 근래 대한민국과 북한 그리고 미국과 중국이 엮여있는 외교적 긴장과 국제적 갈등은 예전에도 있어 왔어요. 뭐 옛날엔 안 그랬나요? 네. 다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 막 외교전 치열하게 하고 뭐 옛날엔 안 그랬냐 이거죠. 그러나 이번 지금 요즘 현재 일어나고 있는 어떤 그런 외교적 긴장이나 국제적 갈등이 예전과는 지금 분명 다른 차원의, 예, 분명 차원이 다르고 차원이 다른 상황으로 가고 있죠. 이게 왜 그럴까요? 자, 성경 말씀 구절을 두 군데 찾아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는 마태복음 24장 6절에서 8절입니다. 자, 두 구절인데요. 1번이고 두 번째는요, 또 마태복음 24장 14절입니다. 이거는 첫 번째 방송에서 제가 읽어드렸는데 아무튼 예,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4장 6절에서 8절입니다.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 다음에 24장 14절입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제가 이전 방송들에서 몇 번 이야기했지만 오늘 영상에서 또 한 번 이야기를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이야기겠죠. 주의 재림에 대한 직접 조건과 간접 조건이 있다고 이야기했었습니다. 자, 주의 재림. 네, 주의 재림이에요. 여긴 직접 사이드입니다. 여긴 간접 사이드예요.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전파돼야 되죠. 그죠? 자, 분명히 모든 나라 아니고 민족이라고 했습니다. 그죠? 전 세계 나라를 250개 정도 잡으면 한 국가당 뭐 민족 수가 수십, 수백 개라 감안하면 뭐 수만 개의 민족들이 있겠죠. 그죠? 그 숫자가 수천에서 지금은 세 자릿수에 이르렀을 것으로 추정을 해봅니다. 이것이 성취되면 끝이 온다고 직접적으로 못을 박으셨죠. 끝이 오리라. 아주 선언, 선포를 하셨습니다. 자, 간접 조건에 해당하는 거는 난리와 난리, 그죠? 소문과 소문, 네. 또 민족이 민족을 대적하고 나라와 나라가 대적한다. 그리고 또 뭐 기근, 지진. 주의 재림이 가까울수록 위의 것들이 늘어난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요.
왼쪽 사이드, 이 왼쪽 섹터죠. 왼쪽이 성취될수록 오른쪽이 성취가 되어진다는 거죠. 그죠? 항상 순서는 왼쪽이 먼저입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이 나중입니다. 그 얘기는 이 오른쪽 섹터에서 100가지, 1000가지가 일어나고 지금보다 강도가 더 세진다 해도 왼쪽에서 성취가 안 되면 주님이 재림하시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제가 주님 재림의 직접 조건과 간접 조건을 이야기하면서 방금 전까지 말씀드리고 설명드린 것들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여러 번에 걸쳐서 반복적으로 이야기했었죠. 그런데 지금 이 이야기는요, 여러 번 반복해서 말하는 것이 당연하다 못해 앞으로도 기회 있을 때마다 반복해서 이야기할 가치가 있죠. 왜냐하면 적지 않은 믿는다는 분들이나 심지어 사역자분들도 주의 재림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왼쪽 섹터에 대해서 간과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러다 보니 쉽게 발생하는 현상들이, 대표적 현상들이요, 환란이 임하기 전에 어떻게 하면 휴거될까만 생각하게 되거나 생각하게 하거나 아니면 주님 재림의 날이 기쁨과 환희와 기대감이 아닌 두렵기만 하고 무섭기만 날로 인식하게 만든다는 것. 그렇게 만든다라는 것이죠. 물론 주님이 재림하시는 날이 두렵고 무서운 날인 것은 맞습니다. 예. 누가복음 21장 25절에서 26절을 읽어보면은요, 거기에 어떤 표현이 나오냐면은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한다 이거죠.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 얼마나 무서우면 기절을 하겠어요. 하지만 신부로 단장된 이에게는 그날이 가장 기쁜 날이라는 것이죠. 누구에게는 기절할 정도로 두려운 날이고 누구에는 가장 기쁜 날이라는 것입니다. 이 차이를 분명히 이해시키고 인식시켜야지 두렵기만 하고 무섭기만 한 날로 인식시키면 그전에는 어떻게 휴거되나, 환란 전 휴거가 맞나, 환란 중인가, 언젠가 등과 같은 것에만 관심 갖게 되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이런 부분들은 예전에 영상들에서도 이야기를 했었으니 이만 하겠습니다. <laughs> 예. 그죠?
그리고 겁과 공포, 두려움을 심어서 성도들의 주머니만 터는 변질된 사역자들의 등장이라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모두에 해당이 되고 있다면, 그러니까 이 세 가지, 아까 말씀드린 세 가지. 첫째가 뭐였어요? 예, 첫째가 어떻게 하면 휴거되나? 어떻게 하면 휴거되나? 그러니까 환란이 임하기 전에 난 휴거가 되어야 된다. 관심이 글로 가는 거죠. 그리고 또 주님 재림의 날이 기쁨과 환희와 기대감이 아니라 두렵기만 하고 무섭기만 한 날로 인식하게 돼버리는 거. 아니면 세 번째는 두려움을 심어서 성도들의 주머니만 터는 변질된 사역자들의 등장. 또 이런 사람들한테 속아 너무 이런 속게 되고 당하게 되는 거. 어떤 두려움이 들어가는 이런 거죠. 그죠? 그렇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분명히 직접 조건과 간접 조건에 대한 분명한 이해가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직접 조건이 먼저 선행이 되고 이것이 선행이 되어질 때 먼저 일어나고 그 다음에 오른쪽이 딸려오는 구조라는 것이죠. 자, 여러분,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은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것이고 느끼시는 분들은 느끼실 겁니다. 지금 미국과 중국 그리고 북한과 대한민국 이 네 나라가 엮여 있는 어떤 국제적인 외교적인 그런 상황들, 물론 그런 갈등이나 국제적으로 외교적인 상황들의 갈등 문제들이 예전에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어떤 그런 차원이 달라요. 옛날의 갈등과는 분명히 차원이 다릅니다. 그러한 일들이 지금 왜 벌어지고 있느냐? 이쪽 사이드가 지금 뭔가가 달라졌기 때문에 그만큼 이쪽이 풀리는 거라는 겁니다. 그죠? 근데 이거를 얘기를 안 하고 사역자가 이 부분만 얘기하게 되면은 결국은 이 세 가지로 간다라는 거죠. 두려워 죽겠다, 무서워 죽겠다, 공포심만 갖게 되는 날로 인식을 하거나, 그렇게 되면 나는 어떻게 휴거가 될 것인가, 나는 어떻게 환란이 오기 전에 휴거돼야 돼. 주님이 관심이 아니고 신부로 바뀌어가는 것이 관심이 아니라 내가 휴거가 되나 안 되나, 휴거에서 떨어지면 어떡하나, 탈락되면 어떡하나, 이렇게만 되게 되고, 그리고 또 변질된 사역자들에 의해서 주머니를 털리는, 그죠? 이 세 가지 일들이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상황이라는 거, 나의 상황이라는 거는 큰 그림 안에서 나를 봐야지 내가 제대로 보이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모든 민족의 복음 전파가 되는 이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한 것이 먼저 선행이 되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풀리기 시작한다. 반드시 직접 조건이 먼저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간접 조건이 따라가는 구조, 이 시각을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이 얘기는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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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이야기라는 것이죠. 그죠?
제가 오래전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얼마 전? 글쎄, 몇 개월 전? 오래전? 글쎄요. 아무튼 언젠가 예전에 어떤 그 박사님, 어떤 박사님의 박사님, 예, 제가 실명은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근데 어떤 박사님의 영상을 본 적이 있었습니다. 어쩌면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그분 것을 보신 분들이 계시지 않겠나 싶습니다. 좀 특이한 이력을 가지신 분이셨던 것으로 기억을 해요. 예, 몽골 지역에서 박사학위를 취득을 하고 중국과 미국의 갈등, 중국이 패권 국가인 미국으로부터 에너지와 천연자원, 달러 패권 등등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이란까지 파이프를 깔고 여기에 한국과 북한 그리고 일본까지 엮여있는 정치 외교학적 흐름이랄까요? 이런 것들이에요. 예, 강의하신 영상들을 보면서 대한민국과 북한의 문제는 확실히 자력으로 해결이 안 되는구나. 여러 열강들과의 역학관계에 얽혀 있다는 생각도 했었고요. 그건 이전부터 했던 생각이에요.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예전에 6.25 전쟁이 한국하고 북한하고 대한민국이 원해서 한 거예요? 아니잖아요. 그죠? 분명히 열강들 사이에서 어떤 외교적인 관계, 정치 외교적인 그런 관계 가운데서 벌어진 일이죠. 그죠? 이제 생각도 했었고, 그런 역학관계에 얽혀 있다라는 생각을 분명히 했었고요. 예전부터 하던 생각을 또 한번 해본 거죠. 그리고 확실히 대단한 인사이트들이 있다는 생각은 들었지만, 강의를 하신 그 박사님이라는 분조차도 그분께서 어떤 신앙이 있는 분, 신앙이 있거나 아니면은 예수님을 믿는 분이라는 생각은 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왜 저런 현상적인 일들이 발생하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이유는 모르시는 것 같다. 근본적인 이유에 대해서는 모르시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본 것이죠. <clears throat> 현재 한반도를 둘러싸고 있는 나라들과 열강들 사이의 갈등이 증폭되는 진짜 근본적 이유는요, 바로 어디 갔지? <clears throat> 근본적인 이유는요, 바로 이 왼쪽이 성취가 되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왼쪽이 성취가 되어가고 있기 때문에 오른쪽이 끌려오는 것이고 딸려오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언제는 북한과 갈등이 없었나요?
그러나 지금의 갈등은 예전의 것과는 분명 성질이 다르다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들께서 이 왼쪽 섹터의 강도가 더 거세어질 때 진짜로 가져야 하는 마음과 생각은 내가 지금 직접 보거나 느끼지 못하고 있지만 어디선가 사람들이 주님께 돌아오고 있고 마태복음 24장 14절의 말씀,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이 말씀이 완성되어 가고 있구나 라고 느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다시 한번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내가 속한 곳에 있으면서 전 세계를 다 알 수가 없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속한 곳, 특히 신앙의 자유가 보장된 나라에서 있으면은 아무래도 이쪽보다는 이쪽에 대한 것을 더 많이 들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죠? 그래서 신문기사를 보니까 난리가 많아지고 소문에 소문이 많고 기근이나 지진이나 나라와 나라가 싸우네, 뭐 전쟁이 나네 마네, 무슨 갈등이 있네, 미국과 중국과의 갈등이 뭐 북한과 대한민국의 어쩌고저쩌고 뭐 이런 얘기들도 많이 듣잖아요. 예전과는 분명히 다르고 여러 분석들을 듣고 많은 얘기를 들을 때는 이걸 보면서 아, 두렵다 이런 생각 이전에 먼저 가져야 되는 생각이 아, 이런 얘기를 내가 더 많이 듣는 것을 보니까는 분명히 오른쪽에서 뭔가 변화가 있구나, 변화가 지금 생겨나가고 있구나, 복음 전파율이나 복음을 받아들이고 개종하는 사람들의 숫자가 내가 지금 모르는 곳에서 엄청나게 일어나고 있구나라고 먼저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죠. 그걸 먼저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왼쪽이 먼저 간다 그랬어요. 그죠? 이게 먼저 일어나고 나서 그 다음에 오른쪽이 끌려가거나 딸려가는 구조라고 분명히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제 영상에서 이 얘기는 제가 여러 번 했어요. 앞으로 기회가 되면 또 얘기를 하게 될 수 있어요. 왜냐? 너무 중요한 부분입니다. 실제로 목사님이나 사역자들 사이에서도 이 왼쪽을 아예 얘기를 안 하는 경우나 왼쪽에 대해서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은 나타나는 구조, 뻔히 생기는 문제는 이 세 가지의 문제가 생기게 된다라는 이야기도 아까 했었죠. 그리고 실제로 그렇습니다. 자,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도 계속 전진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는 견해에서는요, 새로운 단계로 진입하기 전의 문지방 앞에서 이미 한 발을 내디딘 것 같다는 것입니다. 부디 여러분의 모든 활동이 하나님의 나라 확장과 하나님께 영광 드리시는데 쓰임 받으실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잠깐 제가 마치는 기도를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재림에 대한 직접 조건과 간접 조건, 왼쪽과 오른쪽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하나님 아버지, 내가 속한 곳에서 일상적인 삶을 살면서 신문기사나 뉴스나 여러 가지 상황을 통해서 들을 때 왼쪽에 대한 이야기, 복음 전파가 어떻게 완수되어 가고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듣기보다는 난리와 난리, 소문과 전쟁에 대한 소식이나 기근이나 지진이나 여러 현상적인 것들을 더 많이 들을 수밖에 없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러한 때 하나님 아버지, 두려움을 갖기 이전에 이런 난리와 소문과 여러 가지 안 좋은 소식들이 더 증가되고 늘어나는 것을 보니 왼쪽의 섹터가, 복음의 전파가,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으로 더욱더 가고 있구나라는 것을 먼저 느끼고 깨달아 아는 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분명히 주의 재림의 직접 조건이 먼저 진행을 합니다. 그 다음에 간접 조건이 따라옵니다. 아버지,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보이지 않는 것을 느끼고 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분 한 분이 하나님 나라 완성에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도구로서 주의 재림을 제대로 잘 준비할 수 있는 귀한 그릇들이 다 되기 원합니다. 그것은 내가 어떻게 하면 휴거가 되나, 그리고 그날이 오면 두렵고 무섭다라는데, 이러한 마인드로 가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모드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정말로 제대로 된 신부로 준비되는 것. 그러면서 주님께서 오실 수 있는, 주님께서 임하실 수 있는 그러한 조건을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하나씩 둘씩 충족해 나가는 그러한 삶, 아버지 거기에 참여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직접적으로든 간접적으로든 참여하고 나아갈 수 있는 한 분 한 분 다 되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거나 보시는 분들을 주님께서 영적으로 더욱더 축복하여 주시고 자라게 하시며, 주님 몰랐던 것을 알고 깨달아서 행하고 실천하는 자들 한 사람 한 사람 다 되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